맛있는 거 주는 남자.
칸디아 버터라고 제가 사놨어요.
요거예요? 찍어도 돼요, 혹시?
예. 제가 이렇게 이런 건 더 찌셔도 돼요. 제가 칸디아 버터하고 이제 저희 또 반죽에 들어가는 버터가 유제품 80%가 넘는 거라고 그러거든요.
칸디아 버터. 버터가 칸디아 버터.
예, 이게 이제 피포터라고 이런 거 쓰고 있어요.
버터를 두 가지 섞어 쓰시는 거예요?
아, 예, 그렇죠.
버터랑
요거는 이제 반죽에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칸디아는 산버터라고 저희가 이제 결을 만들기 위해서 향도 풍미도 좋고.
칸디아 버터. 네, 네, 네. 자, 사과가 국산 55%.
예, 맞죠. 예? 예, 없습니다.
요게 사과 필링 그거죠?
예, 맞습니다.
잼. 혹시 다른, 네.
그건 좀 곤란하죠. 제가 이거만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사과가 국산.
예.
이게 여기서 있는 사과잼이에요.
예. 잼이라고 써있잖아요. 잼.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재료에 뭔지 제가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또 올리시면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걸 제가 공개를 해드리면은 또 저번 쪽에서 무슨 또 제재가 들어올 수 있어요.
예.
저희는 더불어 함께 가기니까 그쪽하고 이제 얘기를 해봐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모든 걸
그래요? 국산 사과를 쓴다고 하는 게 협의해 볼 일인가요? 좋은 일 아니에요, 되게?
<laughs> 좋은 일인데 저 잼을 딴 데서 구하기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저번 측에서 저희가 100% 잼만은 구매를 하고 있죠.
아,
다른 데서 구할 수 있으면 저희도 구하는데 잼 구하기 힘들어요.
네네.
이렇게 마음대로 해보면은 좀 약간의 그런 제재가 있어요.
법적으로 그러니까 서로 계약이라든지 제한이 있는 관계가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그러면은 우리 사과를 국산품을 쓴다는 거를 왜 굳이 그쪽에 허락을 받아야 되는지 사실 잘 이해는 안 가거든요.
아, 근데 이게 좀 그런, 뭐라고 설명하기 좀 애매한데 좀 그런 게 있어요.
네. 아니, 아무 관계가 없으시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 혹시 그 유크림 퍼센티지는 알고 계세요?
<laughs>
식물성 어디, 어느 정도인지.
예, 예, 알고 있죠. 안 내버렸으면 좋겠죠. 저 왜냐면 그게 레시피 저희 관련이니까. 왜냐면 저기 사과당에 참 중견기업이죠.
아, 네.
저희는 소상공이잖아요.
어쨌든 저 사과당은 이미 매출 300억 정도 되는 중견기업이고, 여기는 백 선생님이 컨설팅을 했지만 사실은 뭐 이제 그 이후는 개별적으로 운영하는 지금 자영업이니까 동물성 99% 쓰기 좀 어렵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중견기업이 저희는 소상공인. 아, 예, 예. 예, 예, 맞아요. 자영업. 그래서, 예, 예, 맞죠.
처음에 가게를 이제 컨설팅 받아서 내실 때 그 사과당이 존재한다는 건 알고 계셨어요.
네. 아, 예, 예.
근데 그렇게 해서 여기에 가게들을 막 내면은 좀 그쪽에 피해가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혹시 안 하셨어요?
인지도가 그쪽이 가장 컸으니까. 저희는 하면서 사과당을 뭐 피해를 입는다는 것보다도 거기서 조금 나눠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 시작한 거죠.
네.
이렇게까지 뭐 저희가 뺏어오고 뭐 이런 그런 악의는 없었어요. 그리고 좀 사과당이 좀 풍미가 컸죠.
네.
왜냐하면 가격이 작은 사이즈에 공장에서 갖다 오는 거를 너무 비싸게 팔았으니까.
네. 네.
법원에서도 이제 하는 얘기가 제가 너무 풍미가 심하다. 그리고 백 대표님 이름으로 너무, 너무 과하게 저들 흥미를 취하니까 저걸 제재하기 위해서 아마 저희가 생긴 것 같아요. 저희가 너무 단가가 너무 싸고 그래서 저희가 포장비를 받는 것 뿐이고.
크림 파이 같은 경우에는 한 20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그 부분 어떻게?
비교를 해보세요. 갖고 와서 사과당 한번 사셔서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은 저희께 훨씬 더 퀄리티가 나을 거예요.
네. 네. 네.
맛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카라멜도 저희 다 수제로 만들어가지고 카라멜 한번 드셔보시고 가격 차이가 왜 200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사람들이 저희 거 사는지.
하셨는데, 네. 아,
지금 사과당이 줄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때는 막 엄청 났었어요.
네. 네.
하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일단 잘 되고 있으니까 줄 서 있잖아요.
네. 네.
네, 사과당은 지금 줄 서 있지 않잖아요.
아, 예.
한 말씀 사과당 되게 해 주실까요?
아, 근데 저기는 사과당은 근데 먹을 수 있는 그 체인점들이 많잖아요.
네. 네. 예.
엘드애플이라고 해서 막 그런 체인점이 지금 사과당 바뀐 건데, 저희는 뭐 대한민국 저희 하나밖에 없으니까 저희 거 드시고 싶은 사람들이 찾아오시는 거니까.
네. 네.
긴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